안녕하세요, 순창튜브 구독자 여러분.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순창 다목적 센터 앞에 나와 있는데요. 제가 오늘 이곳에 나와 있는 이유는요, 바로 이분들을 만나기 위해서입니다. 처음으로 순창군 여자 소프트 테니스팀이 창단된 거 알고 계신가요? 자, 순창군청 여자 소프트 테니스팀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순창군청 여자 소프트 테니스팀 감독 김옥임입니다.
음, 이번에 좋은 소식이 있더라고요.
하야시다 리코 선수가 혼합복식, 개인 복식, 개인 단식에서 삼관왕을 했습니다.
오. 음. 우와.
싹 쓸어버려서 상관왕한.
그러면 리코 선수가 뭐 기술이라든지 뭐 경험에 우러나오는 정보라든지 그런 거 말, 많이 전수해주고 있나요?
네. 아, 제가 일본에서 배운 거 해보는 거 어때? 그런 식으로.
아, 달라요?
네, 일본이랑 한국 좀 약간 스타일이 들려서.
혹시 요새 유행하는 케이팝이라든지 쇼츠 영상이라든지 하실 줄 아는 거 있을까요?
요즘 유행하는 어
좋아.
잘한다.
저 소원이요, 소원. 마치 된 것 같다, 손오공. 세븐틴 김민규 진짜 좋아해요. 여기, 여기 거리로 한번 봐보고 싶어요.
남자 선수들 한번 저랑 한번 대결을 한번 해보고 싶은데 가능할까요?
좋아요.
화이팅! 화이팅! 오! 우리가 졌습니다.
아우!
오늘 순창군청 여자 소프트 테니스팀을 만나봤는데요. 리코 선수, 시현 선수, 채희 선수, 한나 선수, 혜연 선수, 그 다음 지영 선수까지 오늘 영상 촬영에 협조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오늘 선수들이 마지막으로 순창군으로 삼행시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제가 오늘 띄워볼게요. 순,
순창군청 소프트 테니스팀 창단을 국민 모두
창, 군, 왕구. 오늘 끝!